그러니까 이제 이게 원리가 있기 때문에 아예 뭔가 그러니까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 그러면 네 걸 보면서 이런 쉬운 원리가 있는데 이 사람은 좀 뭔가 특이하게 가르쳐 주네 이런 생각이 일단 들어. 특, 특징적이다. 근데 네가 그 뭔가 좀 흥미있게 가르쳐 주길래 아 이거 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계속 매달렸던 거지.
음,
더 가르쳐 달라고. 내가 그랬기 때문에 자꾸 너한테 가르쳐 달라고 한 거지.
그래, 난,
어, 이거 좀 기발한데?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내가 너한테 계속 좀 가르쳐 주면 안 돼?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꼭 뭔가 있을 것 같다는 얘기 들었기 때문에 내가 계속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거야. 뭔가 발전할 것 같으니까.
어, 그래, 있어.
그러니까 내가 더 가르쳐 달라고 그러지. 네가 지금 가르쳐 주는 건 너무 쉽게 가르쳐 주는 거야. 가르쳐 주는 스타일이. 아주 쉽게, 아주 편하게, 아주 좀, 이거를 좀 확 와닿게. 근데 그 원리, 그게 뭐냐면, 이거를 다음에도 적용할 때 쉽게 안 잊어버리게.
그거 다르지, 완전 다르게 가르쳐 주는 거고. 그거는 이제 원리를 가르쳐 줘서 빨리빨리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아, 그렇게 뭐, 우리 이렇게 스탠다드하게, 영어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는 거에서는 그런 게 안 나오거든?